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비한 하늘섬 던전을 한번 탐험을 해보고, 뭐 만약에 영상 내용 금방 끝나면은 이번에 사전 예약 페이지 바뀐 내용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어, 일단 캐릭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계정 사오고 스물두 번째로 만든 리세 캐릭터 네, 들어가서 삼십 레벨까지 미리 찍어놨는데 네, 하늘섬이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장비 찾아가지고 네, 착용을 해주고 조합도 적용을 해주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하늘섬에 가려면 상점 가셔가지고 삼십에서 오십구 사이에 있는 캐릭터에서 이벤트 탭에 입장권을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네, 티켓을 사요. 개인별로 한 번 구매 가능. 그래서 이게 이제 티켓이 열 장인데 이게 들어갈 때마다 한 번씩 소모가 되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여기를 갈 수가 있고, 뭐 어떤 몬스터가 나오는지 모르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출발. 뭐 일단 분위기는 뭐 그닥인데요. 경... 어. <laughs> 아, 경험치를 그래도 한 백만씩 줘버리네. 그리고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아인이 지속적으로 팔십씩 지금 차는 모습이어가지고. 근데 이거 뭐 어차피 팔십 차봐야 뭐 별거 없는데, 그죠? 그냥 이런 분위기네요. 레벨업을 <laughs> 쭉쭉쭉쭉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는 모습인데, 뭐 이 정도 경험치면은 밖에 나가서 사냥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사냥해가지고 하는 게 나은 건가? 그 다음에 요 티켓은 창고 보관이 따로 안 되기 때문에 딱 한 캐릭터로만 입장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게 아인이 계속 팔십씩 차는 거면은 이거 문양 작업할 때 괜찮겠네요. 문양 포인트가 쫙쫙 올라가니까. <laughs> 뭐 일단은 요렇게 해서 레벨업을 겁나 빠르게 지금 하고 있고요. 잠깐만, 백만이 아니, 몇이야? 어? 이거 경험치가 백만이 아니라 천만이 올라가는 거네요? 뭐야 이거? <laughs> 경험치 일십, 백, 천, 만, 십만. 그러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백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훨씬 더 많이 올라가네. 야, 이거 뭐 육십까지 그냥 <laughs> 성장 속도 미쳤다 이거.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 몬스터가 깡통 계정으로 해도 이런 플레이가 되는 건가? 그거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야, 경험치가 상상 이상으로 졸라 많이 올라가는구나. 자, 이거 테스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컬렉이 박혀있는 녀석으로는 뭐 이 정도 레벨업 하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밖에서 하는 거보다 육십 레벨 찍기가 훨씬 쉬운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인사이드엠 방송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가 있으니까, 자, 깡통 캐릭으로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요 캐릭이거든요. 이게 지금 삼십 레벨짜리 제가 군주 키우려고 했던 건데, 어, 이거 오만 원 딱 있네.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이벤트 탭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사.
어, 그런 다음에 하늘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 진짜 그냥 완전 초특급 빈 깡통 캐릭이에요. 근데 이런 애들도 사냥이 가능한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섬 가보자. 잡아보자. 어, 잠시만요. 이게 지금 좀 많이 아프거든요. 잡는 게 좀 뻐겁긴 하네. 오! 이야, <laughs> 아니 잡아지네. 이 정도면은 깔끔하게 힘 찍어버려. 음, 완전 깡통인데도 일단 잡을 수는 있습니다. 뭐 경험치가 올라가는 거야 조금 차이가 있지만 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하죠. 밖에 나가가지고 뭐 대도 않는 몬스터 잡는 거보다야 뭐 사, 지금 이제 요 캐릭은 경험치가 삼백만씩 올라가고 있는데 어우, 레벨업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올라가겠는데? 네, 육십 레벨까지는 사실 금방 올라갈 것 같고, 지금 요 친구 말고 아까 전에 제가 그 들어갔던 캐릭터 이거 지금 오 분밖에 안 됐는데 거의 육십이 다 돼가거든요. 어, 만약에 육십 찍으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 찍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야, 근데 경험치가 진짜 미쳐버리긴 했네. <laughs> 겁나 많이 올라가네. 아니, 이 정도 던전이면 그냥 이거 팔십 레벨까지 이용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 육십 레벨 찍자마자 바로 그냥 강퇴 돼버리네요. <laughs> 아, 야, 이거 아니 혁신적인데 던전이 미쳤어요 그냥. 어찌됐든 이렇게 해가지고 경험치 아주 그냥 쫙쫙 달달하게 좀 올려봤고, 순식간에 올렸고, 나머지 레벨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던전 들어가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뭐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경험치가 <laughs> 아주 그냥 미쳐 돌아간 그런 상황이라서 <laughs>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자, 이건 이제 본캐로 돌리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요 친구 지금 또 이제 사십 찍었거든요. 어, 금방이네. 뭐 깡통 캐릭터로도 이게 지금 물약을 좀 먹기는 하는데, 뭐 물약은 사와도 되고 이제 여기에서 주는 아데나 자체가 꽤 많아서 물약 충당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이 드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번에 인사이드엠 방송을 봐야 되는데 뭐 계정이 없다, 여기서 육십 레벨 금방 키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느 정도 좀 바탕이 깔려있는 캐릭이라고 하면은 뭐 조금 더 빨리 잡고 경험치도 더 빨리빨리 올라갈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이번에 <laughs> 요걸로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 봐야겠네. 기가 막히네요. 약간 엔씨가 이제 좀 약간 뉴비 유저분들까지 어, 신규로 유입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인사이드엠 방송 보면서 보상 받아가지고 출발을 좀 하기가 편안하게 그렇게 좀 만들어주는 모습인데, 어, 이런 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던전 만들어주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우, 컬렉 좋았어.
<laughs> 되게 웃긴다 이거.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하늘섬 던전에 대한 체험을 좀 진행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전에 뭐 시간이 좀 남으면은 보기로 했던 그 사전 예약 페이지 바뀐 내용도 좀 같이 볼 건데요. 자, 바뀌었어요. 어, 바뀌었고 뭐 내용이 막 엄청나게 많이 추가됐나 싶었는데 뭐 딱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사전 예약 페이지 똑같고 사전 예약 보상 주는 거 얘기하는 거 똑같이 나오고, 뭐 글루디오 그레시아 이것도 추가된 내용이니까 넘어가면 되고, 스페셜 영상 아까 봤던 거고, 총사 리부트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요 페이지 바뀐 건데 뭐 스킬 관련해가지고 뭐 앱솔루트 제로, 아이스 런처, 피스메이커, 클리어 샷 뭐 이런 애들 어제 다 봤던 친구들이죠. 예, 그래서 그대로 뭐 나와 있는 거고, new skill이 두 개 있다. 예, 전설이 여기 앱솔루트 제로라는 친구하고 매지컬 샷 두 개가 추가된 내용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총사만 클체가 나옵니다. 뭐 다른 클래스는 전혀 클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안 갈 거지만 혹시라도 뭐 총사로 넘어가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뭐 티제이 쿠폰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나왔던 각성 쿠폰만 공개가 돼 있고, 아마 이제 인사이드엠 방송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쿠폰에 대한 소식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콘텐츠 업데이트, 사실 이게 메인인데 이게 뭐 나온 게 없습니다. 월드 던전 대기열을 개선한다. 솔직히 월드 던전 대기열보다 신섭 대기열 개선을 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월드 던전을 보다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뭐 신규 시스템이 적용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오림의 흔적 시즌 텐 나오는 거랑 뭐 지구라트 시즌 팔 이렇게 나오는 거 말고 없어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는 던졌나? <laughs> 아니 업데이트가 왜 내용이 없어? <laughs> 어이가 없네. 이렇게 되고, 뭐 신서버 오픈 기념 이벤트는 이거 진즉에 하고 있던 건데 그냥 하나 우겨넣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본토를 향해라는 이벤트 하고 있다라는 걸 생색내고 있고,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는 이번에 하고 있는 이벤트 두 개, 만년설원하고 신비한 하늘섬, 뭐 이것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용을 했던 이 신비한 하늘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만 가능합니다. 아니 이런 거 그냥 신서버에다가 딱 시원하게 오픈해줘가지고 진행을 해주면 그 엔씨 이미지도 좋아지고 조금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걸 일주일밖에 안 하네요. 조금 뭔가 아쉬운 모습입니다. 어쨌든 간에 업데이트가 없어요. <laughs> 그냥 예, 콘텐츠 업데이트 이거 하나야 하나. 월드 대기열 뭐 이거 없애준다? 개선한다? 근데 개선이 제대로 될지도 모르는 거죠. 자, 어쨌든 이 하늘섬 진짜 어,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당연히 백만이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이게 요렇게까지 괜찮게 나올 줄은 몰랐네요. 아, 나 근데 고급 변신해야 되는데 이거 변신이 왜 이렇게 구데기냐 이거. 렌그베어 변신해야 되나? 이게 물약을 막 채우고 오고 그래야 되니까 던전 시간이 이런가 보구나. 어, 전강 먹어야지. 음, 하여간 깡통 계정으로도 이런 <laughs> 식으로 사냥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